안녕. 오늘의 티엠아이. 음, 전 지금 엎드려 있습니다. 잘 자. 자기 전에 애기 잘게요 해주세요. 저는 애기가 아니에요. 전 지금 스물여섯 살이고, 네, 굉장히 강한 어, I don't understand it, but I just want to say I love you. Thank you. Love you too. 음, 너가 보여. <laughs> 어쩔 수 없구만. 미안합니다. 저 요즘 찰리 푸스의 That's Hilarious 좋아합니다. You didn't love it, you have me, but now you need me so lonely. You can't be serious. That's hilarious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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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예, 형님. 널 사랑한단 말이야. 네 생각. 저는 요즘 어, 파란색 계열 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뭐, 뭐 밝은 하늘색 아니면 뭐 진한 남색 상관없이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꺽. 나는야 케첩 될 거야 찌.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멋쟁이 토메. 수면 노래를 추천해달라고요? 음. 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빠빠 빠빠빠빠 good morning. 오늘 어, 아침에 복싱 하고요. 그 다음 스케줄 빠바바바박 하고, 그 다음 또 밤 운동하고 들어와서 씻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어, 상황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화이팅! 아포방포. 누나 잘자. 내일은, 내일도 아마 한 일곱 시나 일곱 시 반쯤에 일어날 계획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내 거야. 화양연화 공개 칠 주년이자 입덕 칠 주년? 그리고 우리 멤버는 일곱 명? 그리고 오늘 내가 먹은 음식의 가짓수는 일곱 가지? 응? Yes, I had. I have eaten some 장어. You know what I'm saying? 아니 이거 인스타 이거 안 되겠네 이거. 왜 내 스토리 또 없애버리는데? 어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 어? 어?
저는 전시기 때문에 아, 전설, 이 세상의 전설이 되라. 전 레전드가 되라. 그리고 또 전율, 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짜릿한 전율을 주어라. 저는 오 분 전이요. 왜냐면은 어, 오 분 동안 또 여러분들과 놀 수 있기 때문에. 하, 참. 하, 나이 참. 인스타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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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가가 피처링한, 슈가가 프로듀스 참여한 어, That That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인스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. 아, 정말 속상하다. 아무튼 여러분들 잘 자고요. Good night. 아, 속상하네 정말. 야, 어떡하지 이거? 왜 그러는데 나한테 진짜로. 뭐 한번 해보자고? 어? 해보자는 거지 지금? 음, 알았어. 두고 보자. 너 거야. 내 거야.